네, 안녕하세요. 나탈리입니다. 네, 오늘 리니지W 파푸리온 신서버 팔 일차가 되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요정이랑 다크엘프 두 캐릭 모두 사십삼 레벨을 달성을 했습니다. 지금 요정은 사십이로 보이실 텐데 요거 복구만 하면 바로 사십삼 레벨이 되거든요. 그 제가 팔 일 정도 플레이를 해보면서 느낀 점이, 와, 요번에 진짜 신서버는 어, 다이아 수급이 진짜 쉽지가 않다, 그런 걸 진짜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지금 거래소를 보시면 지금 요정은 지금 삼십, 삼백사십이 다이아 요렇게 지금 수급을 했거든요. 요 짜잘짜잘한 거 이런 거 팔고, 그 다음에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거 지금 육 강 기본 강화만 해서 이렇게 판 것도 한 세 개 정도 되고, 요런 식으로 지금 판매를 했고, 그 요거는 요정이고, 지금 다크엘프를 한번 보면 다크엘프 캐릭터의 거래소는 지금 백팔십삼 다이아 이렇게 수급을 했거든요. 요거 정사는 지금 이백십삼 다이아인데 한 삼십 다이아 정도는 제가 강화를 하는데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 보시는 것처럼 안 팔립니다. 이렇게 완전 얼어붙었어요, 거래소가. 또 그런 게 지금 상점에서 여기 기란 장비 지원 패키지 요거를 오만 오천 원에 예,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 가지고, 과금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지금 여기 다 강화가 되어 있는 요런 장비를 주는데 굳이 이제 거래소에서 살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걸 사용을 하시니까 거래소가 진짜 얼어붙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지금 무과금들이 하기에는 좋은 환경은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예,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제작 요거거든요. 제작의 이벤트 여기 보시면 지금 어, 요거다. 그 희귀 제작 비법서, 희귀 무기 제작 비법서, 그리고 희귀 방어구 제작 비법서, 요거를 이렇게 기란 탐험가 증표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 보면 이제 서버 계정 제한이 있는데, 요거 저는 저번 주에 만들었거든요. 선착순 열 명이고, 요거를, 어, 요정도 그렇고 다크엘프도 그렇고 둘 다 하나씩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하나 있죠. 그래서 요거를 만드시려면 요거 기란 탐험가 증표 요거를 모으셔야 되는데, 요걸 어떻게 얻느냐, 요거는 지금 몬스터 도감에 기란 영지 예, 보시면 요 버려진 성터, 여기 저번 주에 요거 왕의 파괴된 영혼석 요거를 팔았었거든요. 그 도감상인한테서 예, 구하는 건데, 요거를 팔았어서 어, 요번 주에도 팔겠지 하고 봤는데 요번 주에는 또 구성품이 바뀌었더라고요. 어, 마을로 가보시면 어, 여기, 여기 은기사 마을 여기로 가셔야 되거든요. 은기사 마을이 여기 있다. 여기 은기사 마을로 가시면은 여기 도감상인 마타리가 있습니다. 요걸 누르시면 이렇게 그 전리품 요런 것들을 팔거든요. 근데 요게 지금 사시려면 요게 필요해요. 사냥, 사냥꾼의 증표? 아, 사냥꾼 주화. 요게 필요하시거든요. 요거를 수급을 하시려면 여기 도감상인에서 판매하기 요거 누른 다음에 요런 이제 전리품을 딱 등록을 하면 요렇게 그 사냥꾼 주화를 줍니다. 근데 요게 한 개 주는 그, 그 전리품도 있고 다섯 개를 주는 전리품도 있어요. 그 몬스터 레벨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은데 요거를 어, 드신 다음에 파시면 되고, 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 더 방법이 더 있어요. 한 가지 방법이 뭐냐, 보시면 상점에 어, 교환소, 그 다음에 명예상점 여기 들어가시면 명코로 지금 사냥꾼의 주화 백 개를 매일매일 세 번씩 사실 수가 있거든요. 그럼 삼백 개씩 매일매일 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사시면 진짜 빨리 구하실 수가 있으니까 전 두 번째 방법을 더 추천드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명코 요것도 지금 구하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이것도 구하기가 쉬운 게 지금 혈맹 보시면은 기부, 요 아데나 기부를 하면 이제 명예코인을 이백 개를 주거든요, 또. 그러니까 요걸로 뭐 한 번, 한, 한두 번 요 정도만 하셔, 하시면 어, 바로 명예코인을 얻으실 수가 있으니까 그걸로 지, 지금 사냥꾼 주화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사시면 되고, 요거 도감에 여기 있는 전리품들은 매주 바뀌는 것 같아요. 저번 주에 있었던 게 지금 요번 주에 없는 거 보니까 다음 주는 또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어, 요거 뭐야, 몬스터 도감 요거를 채우시면, 보시면 여기 기란영지 버려진 성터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요거를 주거든요. 기란, 기란 탐험가 상자 요걸 주는데 구성품이 지금 백이십오 개를 줘요. 그러면은 어, 두 번, 아, 두 그 몬스터 이렇게 활성화 시킨다 하시면은 이백오십 코인이니까 그거 제작하시면은 여러 번 제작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요게 육십 되는 거니까. 그리고 실패하면 또 요게 어, 삼십 개를 또 다시 뱉거든요. 그래서 요걸 활용하셔가지고 저 제작하는 거 꼭꼭 다 챙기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어, 방금 뭐가 팔렸네요. 광석 이런 것도 팔렸고. 예, 어쨌든 지금 해보니까 아, 진짜 이거 두 캐릭터 다 요거 뭐지? 삼천 코인짜리, 아, 삼천 다이아짜리 요거 코인 구매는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요거. 그래서 뭐 두 캐릭 중에 한 캐릭은 버리고 뭐 한 캐릭을 이제 요걸 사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아마 진행을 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쉽지가 않습니다. 네, 다들 득템 하시고요. 예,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